140억 트레이드. 자, 아이디 비번 적어주세요. 자, 140억 트레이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좆됐네 진짜. 아, 존나 잘 나가다가 이거 한 번 이게 또 망하니까 이거, 아우, 계열받네 진짜. 하지만 그래도 아직 모른다. 아직 우리는 할 수 있다. 아직 우리는 할 수 있다. 아직 우리는 할 수 있단다. 씹어졌구요. 아, 미치겠다, 씨. 아, 우리 너 얼굴 왜 그래? 112개. 난 사랑의 경찰관.
난 사랑의 경찰관, 난 사랑의 난 사랑의 경찰관.
난 사랑의 경찰관. 난 사랑의 경찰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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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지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아, 우리 너 얼굴 왜 그러니? 왜 그러겠습니까? 난 사랑의 경찰관. 난 사랑의 경찰관. 난 사랑의 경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145 가보겠습니다. 아,
10W 포돌 금카 트레이드 왔어요.
어?
21억짜리.
10W 포돌스키 금카 트레이드 있다고? 야, 이거 진짜 미쳤다, 오늘. 어? 야, 오늘 미쳤어. 난 사랑의 경찰관. 난 사랑의 경찰관. 난 사랑의 경찰관. 아니, 왜 그러십니까? 너 얼굴 왜 그랬님? 고맙습니다. 왼쪽 설현이랑 동갑이라고? 오늘 별풍선 많이 터진 이유는 그만큼 제가 열심히 해서 그래요. 제가 방송을 좀 오늘 여러분들이 봐도 대충하고 여러분들이 봐도 짜증내고 민심 볼지 모르고 소통 그지같이 안 하면 별풍 절대 안 터집니다. 하지만 존나게 리액션 열심히 하고 재밌든 노재미든 텐션 오지게 올리면 여러분들 알아서 도와주십니다. 이게 바로 감방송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방송을 찍겠습니다. 며칠이나 갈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씹어줬고요. 무릎 꿇으라고요, 온경성님? 예? 아니, 그런 건 좀 시키지 마세요. 무릎 제가 꿇겠습니까? 꿇어! 꿇어! 남자가 열혈에게 무릎 꿇는다. 남자는 태어나서 다른 남자에게 무릎을 꿇지 하지만 열혈에게 무릎을 꿇는다. 그건 바로 BJ입니다. 자, 감사드리고요. 씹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온경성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자, 씹어줬고요. 와, 난 사랑의 경찰관! 난 사랑의 경찰관!
난 사랑의 난
아, 니가 해야지, 새끼야.
갑자기 일시정지해가지고.
아, 립싱크하다 좆됐네. 형, 목 아파. 다시 한번. 야, 이거 뭐야? 이거 top 한 번만 하라고? 이거 140억 뭐예요?
오.
이걸 하라고? 야, 이 사람 미쳤냐, 이거? 야, 이거 뭐냐? 이걸 트레이드 하라고? 야, 이 새끼 왜 그러냐, 이거? 야, 이 미친 새끼야. 아니, 죄송합니다. 야, 너 왜 그래, 이거? 야, 너 왜 그러냐? 야, 너 이걸 왜 넣냐, 이거? 어?
자, 이걸 우리 또 옹경석님 100개. 옹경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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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석, 경석.
공경석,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너 얼굴 왜 그랬니? 112개. 난 사랑의 경찰관, 난 사랑의 경찰관, 난 사랑의 경.
경찰관, 난 사랑해 경찰관, 난 사랑해 경찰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술 취했다고? 그래, 한번 가보자. 자, 가보겠습니다. 야, 그러면 이렇게 하자. 금카 2개 넣어보자. 호날두, 아니, 호날두. 아니, 그 디아라고 알라바 싼 것만 2개 넣자. 아니, 잠깐만. 야, 이왕 하는 거 호날두 한번 가자. 야, 뭐 갈까? 야, 뭐 갈까, 여러분들? 알라바하고 디아라 갈자고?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어? 날도 갈자고? 가볍게 토레스 먼저 갈자고? 하여튼 여러분들 자기 거 아닌 거는 가볍게란 말씀을 쓰시네요. 만약에 내가 썼으면. 지 거 아니라고 그런 모습 존나 극혐이다. 방송 많이 봐왔지만 점점 변해가는 모습. 이제 방송 나도 못 볼 것 같다. 그래놓고 또 다시 볼 거면서 뭐 어떻게 하라고? 알비올 디아라가 29억이라고. 야, 그럼 그렇게 하자. 싼 걸로 두 개 넣자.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 괜히 또 이거 이번 다음날 술 취해서 일어나는데 뭐야? 야, 뭐야, 내 거 어디 갔어? 내 거 누가 갈았어, 새끼야? 내 거 누가 갈았어? 갈긴 누가 갈아, 싸가지 없는 새끼야! 취업도 안 하고 공부 안 하고 이발람이, 어? 집구석 씨발 엄마 피땀 흘려서 하고 너 몇 살에 취업할래, 새끼야? 아니 엄마 누가 내 거 갈았다니까? 나 콩나물국 좀 해주고 내 거 누가 갈았어? 야, 이 싸가지 없는 미친 새끼야! 너 엄마 언제까지 속 갈래? 어? 옆집 저 민상이는 어떻게 된 줄 알아? 공무원 시험 합격했단다. 아니 엄마 누가 내 거 갈았어. 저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디아라하고 알라바만 좀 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그렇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후보의 수를 내릴게요. 어리버리 안 까고. 자, 이렇게 내리면 저 여러분들 말씀하셨지 가격이 안 되네. 야, 이거 두 개 안 되네. 아씨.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하나만 갈아야 돼. 야, 이거.
디아라를 빼야 되는데 형이 어리버리 깠죠?
아, 디아라를 빼야 돼?
어리버리 오졌고.
자자자자자. 그러면 알라바를 올리고 라울 알비올 디아라. 오케이. 그렇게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coughs> 2강 이상 8명 투입하라고. 그럼 2강 이상은 여기서 이제 강화팩을 찾아서 하면 되지. 오케이. 머리 좋아. 가자. 없어 2강? 2강 이상 없어? 그럼 2강 이상 사야지. 야, 2강 이상 8개만 줘봐, 여러분들. 2강 이상 8개만 줘봐. 자, 일단 카시아스 여기 있으니까. 자, 일단 카시아스 쓰고. 자, 카시아스 여기 있으니까 카시아스 쓰고. 아, 미치겠다, 씨. 자, 카시아스 여기 있으니까 카시아스 쓰고. 자, 싼 걸로 해야 돼. 싼 걸로 해야 돼. 이거 가격이 얼마냐면, 이거 줬대, 이거. 야, 싼 걸로만 해야 돼. 이거 거의 내가 봤을 때 지금 8천만 원밖에 안 남았거든요? 주맨 2강 있다고, 주맨? 주맨! 자자자자, 여러분들, 2강짜리 말씀 좀 해주세요. 이거 하면 되겠네.
아, 어차피 잠깐만. 이것도 하나 하고. 야, 그냥 다 주맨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2강 이상이니까 3강도 되잖아. 자, 그럼 이렇게 하면, 자, 잠시만요. 자, 이렇게 하면, 자, 주맨으로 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다. 딱 됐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됐죠? 예, 29억 7,163만원. 2강 이상 다 이거 했어요. 오케이. 자, 가자. 오, 어리버리 안 깐다, 그래도, 씨. 자, 갑니다. 그렇지. 원래. 내가 봤을 때 레알 큰 거 하나 뜰 필이다. 오케이, 메시. 아, 씨발, 손해잖아, 어? 아, 야, 손해잖아. 아, 씨. 하필 인직이가 뜨냐. 아. 아니, 오늘 인직이 존나 뜨네, 진짜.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잘 나가다가 왜 또 갑자기 이렇게 안 뜰까? 어우, 죄송합니다. 어우, 죄송합니다. 띠야.